다 똑같은 게 해보세요. UFC 이번에 그 토푸리아랑 찰스 올리베이라 그 타이틀전 했죠. 예. 근데 뭐 방금 이 움직임이 그 찰스 올리베이랑 토푸리아랑 할 때 나왔습니다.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은 일어나보세요. 빼보세요. 이렇게 한번 뭐야, 토푸리아가 패스했는데 찰스 올리베이라가 밑에서 deep half 움직임이 잡았어요. 어떤 식으로 잡았냐면 자, 이렇게 팔이 이쪽으로 가 있었어요. 예. 그 저가 지금 뭐야, 찰스 올리베이라 그 상황 한번 보세요. 자, 찰스 올리베이라가 이렇게 팔까지 먹힌 상태로 순간적으로 나왔는데, 자, 오른손이 이렇게. 근데 이 뭐야, 토푸리아 중심이 완전 깔아보세요. 깔아야 못 이기는데 떠 있었어요. 토푸리아 중심이 떠 있으니까 이제 찰스 올리베이라가 팔까지 먹혀 있었지만 똑같이 이렇게 돼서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넣었어요. 근데 이제 토푸리아가 일어나 보세요. 아니 이렇게, 아니 이거 저 보면서 일어나 보세요. 그렇죠. 일어나서 이제 이 훅을 막으려고 하는데 그 올리베이라가 무릎 꿇어보세요. 그렇죠. 찰스 올리베이라 leg reaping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이 leg reaping 상황은 뭐 주짓수에서도 뭐 없죠. 반칙이니까 도복에서 반칙이고 노기에서도 이 leg reaping이 되는 룰이에요. 그래갖고 뭐야, 좀 다르죠. 일반 주짓수적인 거랑 다르게 이 leg reaping 상황은 많이 겪어봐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일반적인 armbar 당하고 choke 당한 상황이 아니라 이 leg reaping 상태, 이 아시가라미 상태, 이거 뭐 knee reaping 아시가라미 상태에서 서로 <clears throat> 많이 스파링을 해봐야 좀 파악이 되는 기술이에요. 여기서 이제 저가 봤을 때는 그 찰스 올리베이라가 그 calf slice라는 기술을 한번 썼거든요. 그래서 이 calf slice 움직임을 좋아해요. 여기서 이 사람 무릎 빼보세요. 이 사람은 무릎 뺄 때 찰스 올리베이라가 했던 건 여기서 이제 풀렸는데, 원래 이제 찰스 올리베이라 했던 거는 하려고 했던 건 calf slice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려 했는데 이 calf slicer가 쉽지 않아요. 좀 잘 풀려요. 레벨 차이가 많이 나야 되고 뭐 노기든 MMA든 많이 나오지 않는 기술이에요. 원래 찰스 올리베이라는 이렇게 calf slicer로 끝나려고 했는데 그게 탈출이 됐죠. 자, 아까 보세요. deep half 상황에서도 deep half top에 있을 때 깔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틈이 있다. 그러면은 underhook하고 오케이, 이렇게 해서 그렇지. 이런 식으로 걸려. 일어나 보세요.
저 보면서 토푸리아는 이거 훅 제거하려고 여기 반대. 이거를 이제 떨구하기, 당연히 훅을 제거해야 풀리겠죠? 근데 다시 한번 무릎 꿇어보세요. 이런 상황이 됐어. 여기서 이제 이 위에 사람은 무릎 빼죠. 무릎 빼고, 무릎 빼려고 해요. 그래갖고 이제 그 카프 슬라이서를 하려고 했는데 다시 와보세요. 이 상황에서 카프 슬라이서는 빠질 확률이 높으니까 knee dipping을 더 꽉 잡고 이렇게 heel hook으로 가는 상황. 이렇게 했으면은 아마 좀 찰스 올리베이라한테 더 좀 유리하지 않았나. 예. 이 knee dipping 상황이 아까도 말했지만 많이 해봐야 알거든요. 근데 여기서 빼서 이제 이 카프 슬라이서를 갈라야 돼. 카프 슬라이서는 제가 그때도 수업했지만 이 당겨오는 과정이랑 이 완전 세팅되면 못 풀지만 이렇게 좀 세팅되는 상황이 쉽지는 않아요. 여기까지.